당연한 답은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된다는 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북한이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2022년 들어서 계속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의도를 갖고 있는지는 언론을 통해서도 많은 분석이 있었습니다. 다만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북한이 주장하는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개발의 일환으로 시험 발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그 목표하고 있는 사거리나 속도, 기동성 이런 것들을 달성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우방, 특히 미국에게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무기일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우리한테는 우선순위가 좀 낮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극초음속 미사일이 한반도에 있는 표적을 그 속도라면 1분 이내에 타격을 하고 그 미사일을 우리가 방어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어차피 극초음속 미사일이 아니더라도 현재 미사일들이 한반도에 있는 우리에게는 3분 30초에서 5분 이내에 도착하기 때문에 그것이 2, 3분 내에 도착한다고 해서 어떤 차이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에 극초음속 미사일보다는 최근에 또 발사되고 있는 KN-23이라든지 KN-24 미사일들이 더 우선순위가 높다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KN-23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들이 기차를 이용해서 발사를 했고, KN-24 북한형 ATACMS라고 말하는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가 됐던 것이죠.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은 이것이 개발이 이제 다 끝나서 KN-23 같은 경우에는 실전 부대의 배치가 완료돼서 그 운용이 제대로 되는지를 봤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한 10개 부대가 있으면 무작위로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 부대에 불시에 가서 한번 사격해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성공적으로 목표물을 때렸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KN-24, 즉 북한식 ATACMS 미사일을 이동식 발사대에서 쐈는데, 북한의 주장은 뭐냐면은 이미 개발이 끝나서 대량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발을 골라가지고 한번 쏴봤다는 겁니다. 그것도 무작위로. 근데 정확하게 목표물을 때렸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북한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국가를 지켜야 되는 입장에서는 우리한테는 불리하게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북한이 현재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라고 받아들인다면 이거 상당히 골치 아프게 됐습니다. 북한이 이제는 이러한 미사일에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따라서 한반도 전체가 북한의 핵공격으로부터 취약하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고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데 준비하는 것이 사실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155마일 전선을 지키면서 개미 한 마리도 놓치지 않겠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불가능한 일이죠. 마음 먹고 들어오면 우리도 북한을 침투할 수 있는 것이고 북한도 우리한테 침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한 방법은 침투를 막을 수 없으면 그 침투 흔적을 빨리 발견해서 경멸하자 하는 것이 우리 기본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에게는 한 마리의 개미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이 미사일도 우리가 격추를 시켜서 100% 방어하겠다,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만 북한이 100발을 쏘면 다 격추시킬 수가 없습니다. 몇 발은 목표물에 도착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한 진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엄중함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즉, 우리가 북한의 공격으로부터 완전히 안심할 수 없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북한의 공격보다 더 크게 대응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입장에 놓였는데 이것은 북한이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빨리 비핵화를 하고 또 이러한 장거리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북한이 핵무장을 해서 미사일을 쏘면 우리는 재래식 미사일 100발을 쏘아야 됩니다. 그렇게 무한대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한 답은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된다는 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핵무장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북한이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빨리 북한이 비핵화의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 정상화하고 북한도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개미 한 마리도 용납하지 않겠다 호언장담했다가 저희 군이 지금 곤혹을 치르고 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단 한 발도 용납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현실인데 이 현실을 지혜롭게 해결해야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안보 문제에 대해서는 합심해서 해결해야 되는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